임플란트 수술을 무사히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아내가 잠시 후 샤워를 하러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그 화장실 문을 열고 나오지 못했습니다. 단순한 샤워가 어떻게 뇌졸중이라는 무서운 질병을 불러올 수 있는지 아무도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지난 40년간 수천 명의 환자들에게 임플란트 수술을 집도해왔습니다. 수많은 고난도 케이스를 경험했고 예상치 못한 상황들을 마주하며 해결해왔죠. 하지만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 실제 사례만큼은 저조차도 소름이 끼치고 너무나도 가슴 아파 잠 못 이루게 만들었던 이야기입니다. 오늘 저는 그 진실을 여러분께 숨김없이 공개하려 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남영우입니다. 치과의사의 길을 걸어온 지 어느덧 40년이 훌쩍 넘었습니다. 이 시간 동안 수많은 환자분들의 미소를 되찾아 드리기 위해 수술실에서 오롯이 임플란트만 8,000 케이스 넘게 집도했습니다. 제게 환자 한 분 한 분은 단순한 치료 대상이 아니라 제 가족처럼 소중하고 아픈 손가락과도 같다는 마음으로 진료에 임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매우 중요하지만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있는 한 가지 주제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바로 임플란트 수술 후 샤워나 사우나가 왜 뇌졸중이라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 그 숨겨진 진짜 이유입니다. 우리는 흔히 수술이 끝나면 모든 것이 해결되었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수술 후의 회복 과정, 그리고 그 과정에서 무심코 저지르는 행동들이 때로는 수술 자체보다 더 위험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오늘 저는 실제 사례와 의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여러분의 소중한 건강을 지키기 위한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조언들을 아낌없이 드릴 것입니다. 부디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임플란트 수술 후 올바른 회복 관리의 중요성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가 직접 접했던 충격적인 사례입니다. 한 남편분의 증언을 토대로 재구성된 이야기죠.
그날은 아내분이 임플란트 수술을 받고 온 지 얼마 되지 않은 날이었습니다. 남편분은 아내의 수술이 잘 끝나서 안도하고 계셨다고 합니다. 저녁 식사를 마치고 아내는
좀 피곤하다. 샤워하고 자야겠다.
라는 말을 남기고 욕실로 들어갔습니다. 남편분은 거실에서 책을 읽으며 아내가 나오기를 기다렸습니다. 시간이 꽤 흘렀습니다. 평소 같으면 금방 나올 아내가 너무 조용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수술 후 피곤해서 오래 씻나 보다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셨답니다. 하지만 이상할 정도로 욕실 안에서 아무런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샤워기 물소리조차 들리지 않는 정적의 남편분의 가슴은 불안감으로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뭔가 잘못되었다는 불길한 예감에 남편분은 조심스럽게 욕실 문을 열었습니다. 문을 열었을 때 남편분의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평생 잊을 수 없는 충격과 고통으로 다가왔습니다. 아내는 이미 욕실 바닥에 차갑게 쓰러져 있었습니다. 아무런 신음 소리조차 내지 못한 채 마치 잠든 것처럼 남편분은 필사적으로 아내를 흔들어 깨우고 이름을 불렀지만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황급히 119에 연락했지만 구급대원이 도착했을 때 아내는 이미 마지막 숨을 거둔 뒤였습니다. 임플란트 수술 후 그저 샤워를 했을 뿐인데 사랑하는 아내를 영영 잃게 될 줄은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남편분은 한동안 죄책감과 슬픔에 사로잡혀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내셨습니다. 대체 무엇이 왜 이런 비극을 초래한 것일까요? 또 다른 가슴 아픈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같은 아파트에 살던 이웃사촌의 증언을 통해 접하게 된 사례입니다. 옆동에 사시던 혜숙 씨는 저와도 가깝게 지내던 이웃이었습니다. 활달하고 정이 많으신 분이셨죠. 얼마 전 혜숙 씨는 치아 문제로 임플란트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무려 6개나 한꺼번에 진행하셔서 수술 후 며칠간은 많이 힘들어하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온몸이 쑤시고 기운이 없다고 자주 말씀하셨대요. 어느 날 오후였습니다. 혜숙 씨가 이웃사촌에게 전화를 걸어
언니, 나 임플란트 하고 나서 너무 몸이 무겁고 힘들어. 샤워 좀 시원하게 하고 쉬어야겠어.
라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그것이 혜숙 씨의 마지막 육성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혜숙 씨의 남편분이 급하게 이웃사촌의 집 문을 두드렸습니다. 아침부터 아무리 불러도 아내가 나오지 않고 욕실 문은 잠겨 있다는 다급한 목소리였습니다. 불안감에 휩싸인 이웃사촌과 남편분은 결국 욕실 문을 강제로 열고 들어갔습니다. 혜숙 씨는 역시나 욕실 바닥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이미 심장이 멎은 상태였습니다. 이웃사촌분은 충격에 휩싸여 말했습니다.
혜숙이가 임플란트 수술 후에 몸이 안 좋다고는 했지만 그저 샤워 한 번으로 이렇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너무 황망하고 믿기지가 않습니다.
혜숙 씨는 평소에도 고혈압 약을 드시고 계셨지만 딱히 큰 건강 문제는 없었다고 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혜숙 씨의 갑작스러운 죽음에 큰 충격을 받았고 임플란트 수술과 샤워가 대체 무슨 연관이 있기에 이런 비극이 생겼는지 의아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두 가지 비극적인 사례는 단순한 우연의 일치일까요? 안타깝게도 그렇지 않습니다. 임플란트 수술 후 뜨거운 물로 하는 샤워나 사우나는 우리 몸의 순환계에 매우 급격하고 위험한 변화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의학적인 원리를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은 외부 온도 변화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뜨거운 물에 몸을 담그거나 뜨거운 증기가 가득한 환경에 노출되면 우리 몸의 혈관은 순식간에 확장됩니다. 이는 체온을 낮추기 위한 자연스러운 생리적 반응입니다. 혈관이 확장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혈액이 퍼져나갈 공간이 넓어지면서 일시적으로 혈압이 급격하게 떨어지게 됩니다. 혈압이 갑자기 떨어지면 심장은 뇌와 같은 주요 장기에 충분한 혈액을 공급하기 위해 더 빠르고 강하게 뛰게 됩니다. 하지만 임플란트 수술 직후의 몸은 매우 취약한 상태입니다. 수술로 인해 우리 몸의 면역 체계는 활성화되어 있고 혈관은 미세한 손상을 입었을 수 있으며 신경계는 스트레스 반응으로 인해 매우 불안정한 상태입니다. 이러한 상태에서 뜨거운 샤워나 사우나로 인해 혈압이 급강하면 뇌로 가는 혈류량이 순간적으로 줄어들거나 불균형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뇌에 충분한 혈액과 산소가 공급되지 못하면 뇌세포 손상이 일어나고 이것이 바로 뇌졸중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특히 60대, 70대 이상의 고령 환자분들은 더욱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젊은 사람들의 자율신경계는 혈압 변화에 빠르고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지만 나이가 들면 자율신경계의 반응 속도가 느려지고 민감성이 떨어집니다. 따라서 갑작스러운 혈압 변화에 대한 조절 능력이 저하되어 뇌로 가는 혈류량 감소가 더욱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 것이죠. 또한 평소에 고혈압이나 당뇨, 심혈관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은 더욱 위험도가 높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임플란트 수술을 앞두고 있거나 이미 수술을 받으신 분이라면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린 몇 가지 질문에 솔직하게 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는 여러분의 현재 건강 상태와 임플란트 수술 후 발생할 수 있는 위험 요인을 스스로 점검해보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당신은 평소에 고혈압 진단을 받으셨고 혈압약을 복용하고 계신가요? 고혈압은 혈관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수술 후 혈압 변화에 더욱 취약하게 만듭니다. 최근 들어 특별한 이유 없이 어지러움을 느끼거나 잠을 잘 이루지 못하거나 가슴이 불규칙하게 두근거리는 증상이 있었나요? 이러한 증상들은 자율신경계의 불균형이나 혈액순환 문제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혹시 뇌혈관 CT나 MRI 검사를 통해 뇌혈관의 상태를 확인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뇌혈관의 협착이나 기형, 동맥류 같은 문제가 있다면 임플란트 수술 후의 혈압 변화가 더욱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 질문들 중 단 하나라도 해당되는 것이 있다면 여러분은 임플란트 수술 후 회복 기간 동안 더욱 철저하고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수술 전에 반드시 담당 의사에게 본인의 병력을 상세히 알리고 충분한 상담을 통해 위험 요소를 줄여나가야 합니다. 이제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임플란트 수술 후 절대적으로 피해야 할 5가지 행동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는 제가 30년간 수많은 환자들을 치료하며 얻은 귀중한 경험과 지식에서 우러나온 조언입니다. 첫째, 뜨거운 샤워, 사우나 및 찜질방 방문입니다. 이전에 설명했듯이 뜨거운 환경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압을 급격히 떨어뜨려 뇌졸중의 위험을 높입니다. 수술 후 최소 일주일간은 미지근한 물로 가볍게 샤워하고 탕 목욕이나 사우나는 피해야 합니다. 상처 부위에 물이 닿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둘째, 무거운 물건 들기 또는 격렬한 운동입니다. 무거운 것을 들거나 힘을 쓰는 행동은 순간적으로 복압과 혈압을 상승시킵니다. 이는 수술 부위의 출혈을 유발하거나 심하면 임플란트가 심어진 잇몸 뼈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수술 후 최소 1에서 2주간은 무리한 활동을 자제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셋째, 단단하거나 질긴 음식 씹기입니다. 임플란트는 잇몸 뼈에 단단히 고정되어야 성공적으로 기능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 즉 골 유착 기간은 보통 몇 달이 걸립니다. 이 기간 동안 단단한 견과류, 얼음, 질긴 고기 등을 씹으면 임플란트가 흔들리거나 뼈와 유착되는 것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부드럽고 소화하기 쉬운 음식을 섭취하고 가급적 수술 부위 반대쪽으로 식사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넷째, 흡연과 음주, 그리고 과도한 카페인 섭취입니다. 흡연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액순환을 방해하여 상처 치유를 현저히 지연시킵니다. 니코틴은 혈관을 좁게 만들고 면역력을 떨어뜨려 임플란트 주위 염증 발생 위험을 높입니다. 알코올은 혈액 응고를 방해하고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커피와 같은 카페인 음료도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혈압을 높이거나 탈수를 유발할 수 있으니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술 후 최소 한 달은 금연과 금주를 강력히 권장합니다. 다섯째, 충분한 수면 없이 과로하거나 외출하는 것입니다. 수술 후 우리 몸은 손상된 조직을 회복하고 면역 체계를 재정비하는 데 많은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충분한 수면과 휴식은 이 회복 과정을 돕는 가장 기본적인 요소입니다. 잠이 부족하거나 몸이 피로한 상태에서 무리하게 활동하거나 외출하는 것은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합병증 발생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수술 후에는 최대한 편안한 환경에서 충분히 쉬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겪었던 또 다른 환자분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임플란트 수술을 받으신 다음 날 아침 일찍 등산을 가셨습니다. 제가 분명히 수술 후에는 무리한 활동을 피하라고 신신당부했고 출혈이나 통증이 생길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환자분께서는 나는 원래 체력이 좋고 가벼운 산책 정도는 괜찮겠지 라고 생각하셨답니다. 산에 오르는 동안 몸에 무리가 가고 심장이 격렬하게 뛰면서 혈압이 급상승했을 것입니다. 결국 수술 부위에서 피가 멈추지 않아 옷이 흥건하게 젖을 정도로 출혈이 심해졌고 너무 놀라 바로 응급실로 실려오셨습니다. 다행히 빠른 조치로 출혈은 멈추고 큰 문제 없이 잘 회복하셨지만 그때의 아찔했던 순간은 저에게도 환자분에게도 잊을 수 없는 경험으로 남았습니다. 조금만 더 방치했다면 심각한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도 있었던 상황이었죠. 이처럼 임플란트 수술은 단순히 치아를 심는 외과적인 시술로 끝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임플란트 수술은 끝이 아니라 올바른 회복의 시작입니다. 의사의 역할은 수술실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환자분이 건강하게 회복하고 임플란트를 평생 잘 사용하실 수 있도록 올바른 길을 안내하는 것까지 포함됩니다. 그리고 환자분의 역할은 그 안내를 믿고 따르며 자신의 몸을 소중히 관리하는 것입니다. 수술 후의 회복 과정은 생각보다 훨씬 더 중요하고 민감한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환자분 스스로가 주의사항을 지키고 몸 관리에 신경 쓰지 않는다면 아무리 완벽한 수술이라도 그 노력이 물거품이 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예측하지 못한 합병증으로 더 큰 고통을 겪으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여러분께 임플란트 수술 후 샤워와 같은 일상적인 행동이 얼마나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이를 예방하기 위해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 솔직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명심하십시오. 수술 자체는 의사의 전문적인 기술과 경험에 의해 이루어지지만 그 이후의 성공적인 회복과 건강한 삶은 오롯이 당신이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임플란트 수술 후 단 하루 혹은 단 일주일의 부주의가 평생의 건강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작은 주의사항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소중한 생명을 지키고 건강한 미소를 오래도록 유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제발 오늘 제가 드린 경고와 조언을 서투로 듣지 마시고 여러분의 몸을 그 누구보다 소중하게 다뤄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임플란트 수술과 회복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더 나아가 건강한 삶을 지키는 데 실질적인 도움이 되셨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도 임플란트 수술 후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과 비슷한 경험을 하셨거나 예측하지 못한 어려움을 겪으신 분이 계신가요? 아니면 임플란트 수술이나 치아 건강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과 질문이 다른 많은 분들에게도 큰 위로와 지혜, 그리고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미소와 행복한 삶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